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유라시아 대륙의 지정학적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경제적 경고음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전시 경제의 요새로 자처해온 러시아 연방의 심장부가 예상보다 훨씬 깊은 구조적 압력에 직면하며 체제 전복의 임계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비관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서방 세계의 전략적 봉쇄, 특히 지 세븐이 주도하는 정밀 타격형 제재가 마침내 러시아의 회복 탄력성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로이터와 블룸버그의 분석은 러시아 경제가 더 이상 일시적인 변동이 아닌 장기적이고 불가역적인 쇠퇴 국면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아이엠에프가 러시아의 올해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영 점 구 퍼센트로 하향 조정한 것은 단순한 통계적 조정이 아니라 과열된 군수 주도 성장 모델이 한계에 도달했음을 알리는 종괴로 해석됩니다. 이 보고서는 지 세븐의 치밀한 제재 전략이 러시아 내부의 가장 취약한 고리, 즉 인적 자본 및 산업 생산 능력을 어떻게 정조준하고 있는지에 대한 심층 분석을 제공하며 푸틴 체제가 마주한 경제적 패러독스의 실체를 명확히 조명합니다. 러시아의 경제적 붕괴 시나리오는 단순히 서방 제재의 파상 공세가 누적된 결과가 아닌 전시 경제의 근본적인 자가 잠식 효과가 지 세븐의 전략적 압박과 정교하게 맞물린 결과입니다. 지 세븐, 특히 미국, 영국, 캐나다 연합은 러시아의 재정 근간을 지탱하는 원유 및 가스 수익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 제재의 범위를 러시아 국경 밖으로 확장하는 세컨더리 제재 카드를 전격 가동했습니다. 러시아산 석유를 구매하거나 우회 수출을 지원하는 제삼 국 행위자를 대상으로 하는 제재 부과를 핵심으로 하며 러시아의 에너지 수출에 대한 보험, 선박, 금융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든 글로벌 주체에게 잠재적인 위험을 부과함으로써 유동성 리스크 프리미엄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이러한 외부 압력과 동시에 러시아 내부에서는 노동력 붕괴라는 치명적인 구조적 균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현재 러시아가 구소련 해체 이후 최악의 노동력 위기에 직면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 징집, 강제 동원, 그리고 징병을 피해 러시아를 탈출한 젊은 고학력 전문직 및 기술 인력이 백만 명을 초과하는 대규모 인구 유출에 기인합니다. 이 수치는 러시아 전체 산업 생산 인력의 칠 퍼센트를 상회하는 규모이며 특히 중소 제조업과 첨단 기술 부문의 생산 라인에서 숙련도의 급격한 저하를 초래했습니다. 푸틴 정권은 군수품 생산 증대를 위해 신속하게 비숙련 노동자를 투입했으나 이로 인해 품질 통제 시스템이 사실상 붕괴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러시아 내 기계 부품의 불량률은 전년 대비 무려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차 엔진, 탄약 조립 모듈, 정밀 유도 무기 체계 등 군수 물자의 핵심 요소 전반에 걸쳐 품질 검사 미통과 사례를 폭증시켰고, 국영통신사인 타스조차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군수 공장의 납기 지연율이 이십사 퍼센트에 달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러한 생산 능력의 근본적인 훼손은 전장에서의 러시아군 전력 유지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치며 군사적 우위의 지속 가능성에 심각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일 퍼센트 이하로 둔화하고 동시에 물가 상승률이 두 자릿수를 넘나드는 현 상황은 러시아 경제가 전통적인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을 넘어선 전시형 초과여루 불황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부가가치세 인상과 기업 파산에 따른 임금 체불 사태가 확산될 경우 이는 전쟁 피로감이 극에 달한 젊은 세대와 저소득층을 중심으로 지역 단위의 사회적 불안정을 촉발할 수 있으며, 이는 푸틴의 장악력에 대한 내부적 의구심을 증폭시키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경제적 붕괴의 장기화는 전쟁의 승리 여부를 떠나 체제의 균열을 피하기 어렵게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위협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러시아의 취약성은 이제 금융시장과 산업 현장 모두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으며, 서방의 제재는 이러한 취약성을 증폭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적 자본의 급격한 위축은 단순한 생산성 저하를 넘어 러시아 경제의 기술적 자립 목표 자체를 좌초시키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고급 인력의 유출은 특히 미시적 제조업 공급망 내에서 지식 전파의 단절을 유발하며, 이는 서방의 고강도 기술 봉쇄하에서 국산화를 시도해야 하는 러시아 산업의 근본적인 역량을 훼손합니다. 과거 이천이십삼 년 러시아가 달성했던 사 퍼센트대의 일시적 반등은 군수 지출의 인위적 레버리지에 기반한 것으로, 이는 비군수 민간 부문, 특히 소비재 및 서비스업의 구축 효과를 극대화하며 장기적 성장 잠재력을 훼손하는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현재의 경제 상황은 병목 현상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실업률은 역사적 최저치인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이는 시장 메커니즘에 의한 고용의 질적 개선이 아닌 대규모 인력을 전시 생산 라인과 전선으로 강제 재배치한 착시 현상에 불과합니다. 노동력의 양적 부족과 질적 저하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러시아는 생산력 역성장이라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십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인플레이션 압력은 러시아 중앙은행으로 하여금 기준금리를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라는 살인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도록 강제했습니다.
이 초고금리 정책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지만 동시에 기업의 신규 투자와 민간 소비를 질식시키는 결과를 낳으며 이미 냉각기에 접어든 부동산 시장과 함께 경제 전체의 경착륙 위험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경제부 장관 레세트니코프가 사용한 불황 직전이라는 표현과 블룸버그가 명명한 붕괴 자각이라는 용어는 러시아 내부의 고위 정책 결정권자들조차 현 상황을 통제 불가능한 궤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음을 방증합니다. 푸틴 정권이 자존심을 버리고 부가가치세 인상과 같은 재정적 초강수를 둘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이러한 경제적, 구조적 위협이 불가피하게 내재되어 있습니다. 러시아 경제는 이제 전략적 피로 누적 단계에 진입했으며 지 세븐의 제재 재점화는 이 피로 지점에 대한 정밀 폭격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러시아 경제가 보여준 사 퍼센트대의 놀라운 플러스 성장률은 서방의 제재를 무력화하는 듯한 전시 경제의 회복 탄력성이라는 착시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 성장은 본질적으로 모래 위에 지어진 성에 불과했습니다. 이 반등의 동력은 지디피의 칠 점 오 퍼센트에 달하는 막대한 군사비 투입과 정부 주도하의 전시 체제 예산이 인위적으로 내수를 부양한 결과였습니다. 폭발적으로 돌았지만 그 돈이 창출하는 부가가치는 미미했습니다. 현재 러시아 경제는 이 과열된 전시 경제의 심각한 후유증, 즉 인플레이션적 과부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실질 임금은 단기적으로 상승했으나 소비재 물가가 이 년 사이 이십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국민들의 체감 소득은 오히려 악화되었습니다. 이는 전쟁 세금이라는 형태로 국민에게 전가된 고통입니다. 루블화 폭락과 물가 인상, 그리고 부가세 인상의 삼중고는 민심을 급속도로 이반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루블화 가치는 이천이십사 년 초 달러당 칠십사 루블에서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팔십팔 루블까지 하락하며 통화의 신뢰도 자체가 붕괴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니라 러시아 중앙은행이 외환 보유액 방어를 위해 기준 금리를 최대 이십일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막지 못한 자본 유출의 결과입니다. 아이엠에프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이후 해외로 유출된 러시아 자본 규모는 약 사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며 이는 금융 시스템의 통제력 상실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와 동시에 러시아 재정의 근간인 에너지 수익 구조가 근본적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드론 공격으로 인한 정유시설 타격, 국제유가 하락, 그리고 G 세븐의 제재 강도가 맞물리면서 러시아 국영 석유가스 판매 수입은 전년 대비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의 분석에 따르면 러시아 원유 평균 수출 가격은 러시아 재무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며 연간 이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세수 손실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러시아산 액화 천연가스에 대한 수입 상한제를 도입하고 일본이 니켈 및 티타늄 수입을 제한하는 등 제재가 본격화되면 블룸버그 통계상 러시아의 연간 에너지 수입은 추가적으로 사백삼십억 달러 감소할 전망입니다. 이러한 재정 절벽 앞에서 푸틴 정권은 자원국에서 세금국으로의 변모라는 치욕적인 경로를 밟게 되었습니다. 세수 부족을 메우기 위한 브이에이티 인상 시도는 내부적 재정 압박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나아가 러시아는 수출액 감소와 수입액 증가로 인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무역 수지가 백팔십억 달러 적자로 전환되는 구조적 위기를 맞았습니다. 수입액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중국에서 발생하면서 러시아는 제재 우회 통로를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중국에 대한 경제적 종속이 심화되는 변형된 위성 국가 형태를 띠고 있다는 국제금융센터의 날카로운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러시아 제조업 생산의 삼십칠 퍼센트가 군수 관련 물자로 왜곡되고 민간 인프라와 사회복지 예산이 희생되는 기형적 산업 구조는 장기적인 회복 탄력성을 극도로 저하시키며 전쟁 특수가 러시아 산업의 자가 질식을 초래하는 아이러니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서방이 무기보다 돈으로 러시아를 조여 들어가는 이 전략은 경제적 파국 없이는 종전도 없다는 냉혹한 현실을 투영합니다. 러시아의 경제적 취약성이 심화되는 가운데 내부 보안 시스템의 붕괴가 초래한 핵 기밀 유출 사건은 이 모든 위기의 정점을 찍는 지정학적 재앙입니다. 군수품의 품질 저하가 미시적 산업 실패였다면 핵전력 시설의 설계도와 운영 절차에 관한 기밀 문서가 유출된 것은 러시아의 거시적 안보 전략에 대한 치명적인 자해 행위와 같습니다. 과거 냉전 말기 소련 군사 기밀 일부가 누출되었을 때 서방의 미사일 요격 성공률이 십 달러 퍼센트 달러에서 십오 달러 퍼센트 달러가량 향상된 선례를 감안할 때 이번 유출 정보의 방대함은 이 수치를 뛰어넘는 전술적 효용성을 한국과 서방 동맹국에 제공합니다. 이러한 정보 비대칭성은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창출합니다.
유출된 정보에는 러시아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알 삼십육 엠 이백사십일과 같은 핵심 전략 자산의 발사 절차, 지하 격납고의 구조, 그리고 지휘 통제 시스템의 취약점 등이 포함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국은 현재 사드, 패트리엇, 그리고 해상 이지스 시스템으로 이어지는 다층 미사일 방어망을 구축 중입니다. 이 방어 체계에 러시아의 치명적인 틈새 정보를 통합하여 레이더 탐지 범위, 표적 정밀도, 그리고 요격 알고리즘을 개선할 경우 한국은 주변국 위협에 대한 생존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씨비엠 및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한국 입장에서 경쟁국의 핵심 시설 및 발사 궤적 데이터를 확보한 것은 기술 개발 기간을 단축하고 전략 자산 완성 시점을 앞당길 수 있는 가속 페달과 같습니다. 미국의 레이더 기술 및 정보 공유와의 시너지는 탐지 정밀도를 십오 달러 퍼센트 달러에서 이십 달러 퍼센트 달러까지 개선할 잠재력을 지니며, 이는 실제 전력 평가에서 단순한 수치 이상의 억제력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러시아의 군사적 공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유출된 핵기지를 완전히 옮기거나 사일로를 재건하는 것은 막대한 예산과 장기간의 건설 공사를 요구하며, 이 과정에서 러시아는 인공위성 정찰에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 공백기가 수년 이상 지속될 경우 러시아 핵전력의 상대적 억제력이 급격히 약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더욱 근본적인 문제는 기밀 유출의 원인이 러시아의 민간 업체 관리 부실과 보안 의식 부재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입니다. 군수품 생산의 품질 저하와 핵 기밀 유출이라는 두 가지 사건은 러시아 전시 경제의 시스템적 부패와 통제력의 이완이 군사적 영역까지 침투했음을 입증합니다. 한국은 이 러시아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민간 협력 기반의 방위 사업 전반에서 보안 관리 체계를 극한으로 강화해야 하는 전략적 교훈을 얻게 됩니다. 결국 이 사건은 경제적 압박이 안보 시스템의 가장 취약한 고리를 무너뜨릴 때 발생하는 위협의 복합화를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러시아의 핵 기밀 유출 사태는 단순히 군사적 약점 노출에 그치지 않고 수십 년간 형성되어 온 글로벌 무기 시장의 구조적 질서를 근본적으로 뒤흔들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무기는 그동안 제삼 세계 시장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대안으로 통용되어 왔으나 이제 신뢰도의 치명적 타격이라는 피할 수 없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지휘 통제 시스템과 핵심 무기의 보안이 이처럼 허술하다는 사실이 국제적으로 공론화되면서 기존의 러시아 무기 의존국들은 신규 도입 및 유지보수 계획 전반을 재검토하는 공급망 리스크 회피 움직임을 가속할 것입니다.
러시아의 시장 퇴각은 한국의 K방산에게 유례없는 독점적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흑표 전차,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는 이미 가격 대비 성능, 안정적인 운영 매뉴얼, 그리고 신속한 사후 지원 능력을 통해 국제적 인지도를 쌓아왔습니다. 러시아산 무기의 불확실성이 증대될수록 무기 도입을 고려하는 국가들은 기술적 안정성과 보안 신뢰도라는 두 가지 핵심 기준을 더욱 엄격하게 적용할 수밖에 없으며, 이 지점에서 한국의 입지는 더욱 공고해집니다. 버그 군사 분석팀은 중기적으로 아시아, 중동, 동유럽 국가들의 주요 무기 입찰 사업에서 한국산 플랫폼의 낙찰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경제적 압박과 군사적 공백은 북한과의 군사 협력 관계에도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주입합니다. 러시아가 기지 복구와 사일로 보수 등 내부 재정 문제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북한에 대한 신형 무기 공급이나 대규모 경제 지원이 지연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한국이 안보 외교적 공백을 활용하여 대러시아 제재와 대북 압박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는 전략적 공간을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소련 붕괴 시점에도 러시아가 내부 재정 문제로 북한 지원을 축소했던 선례는 현재 상황을 해석하는 중요한 참조 프레임이 됩니다. 더 나아가 러시아가 핵전력 약화를 상쇄하기 위해 항공 모드나 제한적 무력 시위를 시도하더라도 이미 노출된 기밀 정보는 그들의 전술적 효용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한국과 서방 동맹국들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요격 옵션을 시뮬레이션함으로써 러시아의 모든 잠재적 위협에 대한 대응 탄력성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러시아는 핵 억제력 약화와 무기 시장에서의 신뢰 상실이라는 이중고를 겪으며 글로벌 무기 수출국으로서의 지위가 불가역적으로 하락하는 경로에 들어섰습니다. 이는 한국 방위 산업이 단순한 대안이 아닌 유일한 선택지로 자리매김하며 방산 수출 시장 장악이라는 목표를 가시화할 수 있는 전례 없는 구조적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안보 실패는 한국의 안보 기술적 도약의 동력으로 작용하는 냉혹한 지정학적 역설입니다. 러시아는 현재 경제적 파국적 임계점과 핵안보 시스템의 붕괴라는 쌍둥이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푸틴 정권이 선택할 수 있는 전략적 경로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시간을 벌고 내부 체제 균열을 관리하기 위해 제한적 무력 시위와 외교적 카드 동시 구사라는 이중 전략을 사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에는 미국과의 군축 협상 재개 시도 혹은 핵전력의 외형적 강조를 통한 강공 모드가 포함됩니다. 그러나 기밀 노출로 인해 실질적인 전술적 효용이 떨어진 상황에서 이러한 움직임은 전략적 bluffing 이상으로 평가받기 어렵습니다. 한국에게는 이러한 러시아의 동향을 능동적으로 활용하여 전력 신장과 외교적 영향력 확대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러시아의 핵 기밀 유출이 초래한 공백기를 이용하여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극초음속 무기, 그리고 정찰위성 등 미래형 첨단 무기 시스템의 개발 속도를 높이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군사 기밀을 활용한 역공학 및 기술 협력을 통해 개발 기간을 단축하는 것은 주변국 대비 전략 자산 완성 시점을 앞당기고 궁극적으로는 한국의 군사적 자립도를 완성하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러시아가 궁극적으로 중국과의 군사 협력 가속화라는 새로운 국면을 조성하거나 북한을 더욱 강하게 끌어안으려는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 동북아시아의 안보 환경은 신냉전 블록화라는 더욱 복잡하고 위험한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한국은 이 가능성에 대비하여 미국 및 서방과의 기술 안보 동맹을 더욱 공고히 하고 원하는 핵심 기술을 최대한 확보하는 전략을 유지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러시아의 초대형 보안 실패는 강대국의 취약성이 글로벌 군사 균형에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적인 사례입니다. 적 압박에 이은 안보 시스템의 붕괴는 러시아의 시스템적 실패를 상징하며 이는 한국에게 미사일 방어 효율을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고 방산 수출 경쟁력을 극대화하는 구조적 기회로 작용합니다. 흐름은 동북아 안보 패러다임의 근본적인 전환을 의미하며 한국은 이 기회를 통해 자주 국방을 완성하고 지역 안보 환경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강화할 수 있는 역사적 창을 확보했습니다. 푸틴의 자존심은 경제적 압박과 안보적 균열 속에서 무너지고 있으며 그 결과는 유라시아 대륙 전체의 전략적 지형을 영구적으로 변화.